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바스입니다. 이번에는 소녀전선 특이점 2지역의 노메이트 3이고요. 노메이트 3 같은 경우는 이제 업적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네, 좀만 신경 쓰면 두 개의 제대 가지고 4턴 만에 클리어 가능하고요.
うん。出発。
자, 일단은 맨 처음에 헬리포트에 배치하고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준 다음에 자, 제대를 하나 더 뽑아줍니다.
頑張れ。
네, 요 두 제대만 있으면 돼요. 자, 배치하시면 뭐 1턴에는 할 게 없기 때문에 자, 턴 넘겨주시고, 자, 넘겨주면 철혈 병력이 내려오거든요. 자, 요거는 뭐 센 애는 아니니까 간단하게 정리해주시면 되고, 여기 아래쪽에 너무 오래 있으면 안됩니다.
待 っ た。
왜냐하면 보스몹이 지금 있는 그 헬리포트 왼쪽에서 달려오거든요.
安心して。私の価値、悪来るな。 気持ち悪い。
그래서 인질을 빨리 구출하고 정리하고 저기 위쪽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一丁片付けてやるか。ご主人
그래야 4턴까지 클리어가 딱 되고요. 자, 일단은 받아쳤고, 자, 헬리포트 위에 있는 1제대 위로 올려줍니다. 교대를 통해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아낀 포인트로 자, 레이더 기지까지 올라가서 또 다른 인형 소대 자, 구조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자, 두 번째 제대 이용해가지고 위에 있는 인형 소대를 아래로 내립니다. 내려주고 두 번째 제대를 구조 버튼을 눌러가지고 다시 아래로 끌어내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턴 소비가 없고 딱딱 타이밍이 맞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한번 더 쌓아주고,
指示を。敵の急所はそこよ。
아이고, 이거 빨리 이 지역 클리어를 해야 되는데
決めちまえ。逃げても無駄よ。
자원이 없어가지고 클리어가 힘드네.
私は完璧よ。
빨리 끝내고 이제 파밍을 해야 되는데.
指揮官が期待していた戦果です。
자, 일단은 요거 마무리 됐고,
私たち は勝利を勝ち取るために生まれたのです。
어이구, 이거 뭐야? 전용 장비 아니야? 아, 이거 바로 나왔네. 자, 이거 얼떨결에 또 장비 하나 얻었고요. 좋았어. 자, 교대 주시고 인질 회수하고요. 그 다음에 한 바퀴 돌아가지고 다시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어차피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조하고 교대하는 식으로 가면 되거든요.
指示
자, 그래서 뭐 댕댕이 제거해주고,
を。やったの？
자,
よかった。
한 칸 더 올라가면 딱 맞습니다. 행동 점수가 딱 맞죠? 자, 요렇게 제대 두 개가 동시에 먹어버리면 거점이 다 뺏긴 상태라 하더라도 점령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레이더 기지랑 거점 점령해주시고 위에 헬리포트까지 먹어줍니다. 근데 먹어주면 철혈 병력이 또 이렇게 방해를 하고요. 근데 요거는 뭐 보스에 비하면 되게 약하기 때문에 자, 요거는 뭐 그냥 간단하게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待っ た。何 の意 味もない。ご主人様、見てく、うるさいよ。
자, 정리됐죠?
ご主人様、どうだ。
정리됐고, 그 다음에
褒めてくれればもっと
자, 옆에 제대도 쌓아주시고, 자, 여기서 교대를 좀 잘 써야 돼요. 여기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교대 이용하시면 행동 점수 3만에 다 됩니다.
標的をもっとやったの？
자, 이렇게 되면 위에 헬리포트 먹혔고요. 자, 행동 점수 3 있죠? 자, 3으로 이 구출을 끝내야 되는데, 자, 일단은 두 번째 제대 위로 올립니다. 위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제대, 자, 앞으로 당겨주고요. 자, 두 번째 제대 구조해주고, 자, 이걸 교대합니다. 행동 포인트 안 쓰게. 자, 첫 번째 제대 회수를 해주고, 자, 두 번째 제대 이용해서 오른쪽에 있는 인형 또 교대를 해줍니다. 그 다음 첫 번째 제대 또 교대를 해주고, 구조를 누르면 이렇게 헬리포트에 바로 구조가 가능하죠. 자, 이런 식으로 회수를 시키면 전역 승리가 뜨고 깔끔하게 노메이트 3은 클리어됩니다. S 떴죠? 자, 이래서 이 상태로 나가보시면 업적 클리어가 돼 있고요. 자, 복귀를 해볼까요? 자, 업적 달성, 특이점, 노메이트 3 두 개의 제대만을 사용하여 S승 달성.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클리어할 수 있겠습니다.